저는 이렇게 좀 말씀드리고 싶은데 여러분들이 지금 재학 중이신 아니면 졸업하신 학교에 학교도 그런 뭐 인재상이나 이런 가치관들이 있잖아요.
음. 예.
네.
가치라든지 뭐 학훈이라든지 이런 거 혹시 기억하고 계신 분 계십니까?
기억하는 사람 거의 없지 않을까요?
거의 없죠.
그렇죠.
이건 누구만 기억하냐면 신입생으로 들어올 친구들만 기억하는 거예요.
음.
<laughs> 직원분들도 똑같아요. 그래서 저는 인재상이 우리가 열정과 창의와 도전인데 넌 열정 몇 점, 창의 몇 점, 도전 몇 점에 떨어뜨리는 게 아니라 좀 이건 거시적으로 접근했으면 좋겠습니다.
네. 음.
무슨 말이냐면 대기업이나 이런 데들은 이미 누군가가 그 일을 잘 하고 있어요. 그래서 여러분들이 그 시스템 안에서 요걸 좀 잘 개선하면서 움직여 주실 분들이 필요할 것 같고요. 근데 스타트업인데 뭔가 오늘의 집 가서 만들어줘야 되는데 저는 여기에서 좀 약간 개선만 하려고 하는데요. 저 그건 좀 아닌 것 같아요. 그래서 해당 회사의 인재상과 <laughs> 맞다, 맞지 않는다라고 하는 부분은 내가 들어간 기업에서 내가 주어져 있는 프로세스 안에서 약간의 개선을 하는 역할인가.
음.
특히 공공기관 더 그렇고요.
음.
그게 아니라 내가 무엇인가 자꾸자꾸 만들어내야 돼, 혁신해야 돼 라고 하는 그런 관점으로 여러분들의 성향이라든지 가치관이라든지 그런 부분에 있어서 매칭시켜주는 게 좀 필요할 것 같습니다.